으야.
선배님 신년인데 뭐 준비 안 하셨어요?
내가 뭐 늘 준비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나 랩도 하고 노래도 했어. 그런데 장성규 아무것도 안 해도 잘 나가더라고. 오늘 그리고 이거 할 시간이 없어. 우리 여기 저 어르신, 저 어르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자. 라떼는 말이야. 옛, 옛날 옛날 라떼는 말이야 이거. 예.
네.
누굴 맞았다는 거야? 누굴 맞? 아, 우리 지에스 칼텍스 어린 선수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어린 올해 감독님이 너 너 너 와 이거 아닙니까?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지에스 칼텍스의 웰시코기를 맡고 있는 이현입니다.
아,
지에스 칼텍스 팀에서 장지아씨라고 별명이 지어진 장지원입니다.
야, 제 느낌에 약간 아씨 스타일.
여자 여자 해요, 제가 봐도.
네.
예.
한복을 딱 입으면 대장 대장금 대장금 혹시 아세요?
있는
이미진 알아요.
아, 있는 것만?
것만 알아요.
우리는 막 보고 막 열광하고 영애 누나 막 이영애 막 이랬었는데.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laughs> 산소 같은 여자 이영애.
저는 영심이를 맡고 아 <laughs> 팀에서 영심이를 맡고 있는 권민지라고 합니다.
어 좋아, 아니, 좋아, 어 좋아. 어. 야, 만화 영화 영심이.
네, 캐릭터
아, 아 똑같아 똑같아. 어.
철포덕 아니고?
많이 불린 건 영심이에요.
철포덕은 왜 철포덕이에요?
비디오 판독할 때.
네.
예, 철, 아니.
아. 아, 권민지가 네. 책임을 다하는데요? 우리 감독님이 바리스타 자격증 있는 거 혹시 알고 계세요?
네. 네.
커피라도 한 잔 받아본 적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너희들 키 안 커요, 커피 마시면. 예. 한참 자라날 나이라.
아, 그쵸.
예.
예. 그럼 막 타면서 막 역시 커피는 차상현이야. 뭐 이런 거 하세요?
혹시 술 드시고 방송하세요?
신인 시절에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이런 거 한번 해봤다.
삼성화재 있을 때 좋은 멤버들 속에서 이제 살아남으려고 개인 연습은 정말 많이 해봤어요.
네. 어. 아, 전 차상현 감독님이 이름 딱 보면 박해민 선수에게 여자 차상현이다 얘기해주고 싶어요.
예?
기본기 탄탄하고.
아, 아직 멀었는데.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혹시 그 어, 남자 박해민 어떠세요?
제가
네. <laughs> 아니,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남자 박해민.
술 드셨죠?
딱 입단했을 때 너무 신기해. 이런 선수 혹시 있어요?
저희 팀에는 소영 언니 닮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제가 딱 지에스를 가면서 딱 소영 언니가 생각이 났어요.
네. 어. 네. 딱 마주쳤을 때 처음 딱 봤을 때 어땠어요?
와, <laughs> 저 되게
오. 숙소에서 자다 깬 얼굴도 볼 수 있고 화장실에서 마주칠 수도 있고.
그래서 다 사람이고 하니까
네.
<laughs> 장지원 선수는?
전 다 다른 팀이든 저희 팀이든 다 그렇고요.
네.
특히 체육관 갔을 때, 와, 이 티비에서 보던 체육관을 여기서 같이 몸을 풀고 있다는 게 진짜 신기했어요.
네. 우리 이현 선수는?
저는 일단 고은 언니요.
네.
혜진 언니는 학교 선배다 보니까 있었던 적이 있어서.
네. 어. 자주 본 언니는 그냥 자주 봤으니까 그냥 그렇고. <laughs> 고은 언니는 그냥 고은 언니 봤을 때 딱 어땠어요?
와, 티비로만 보던 언니가.
티비로만 보던 저를 보니까 좀 어떠세요?
어.
아니 아니 아니
티비로만 보던 언니가. 어.
티비로만 보던 저 혹시 <laughs> 이어서 어떠세요?
어, 네, 좋네요.
아, 손 들고?
별명 하면 되겠네.
이거 이거? 하는 건데 아씨, 아씨 그다음에
아씨, 코기, 영심이, 심이.
영심이, 심이,
영심이. 근데 아씨는 제가 안 시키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씨! 차상현 감독님의 키와 선수 때 몸무게는? 별 맞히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웬만하면 손 들고.
심이, 백팔십오, 팔십오,
어.
아씨,
아, 꼭 시켜야 돼, 꼭 시켜야 돼.
팔십오에 몸무게 팔십이?
몸무게는 맞았어.
어, 어, 어,
코기! 팔십팔?
심이, 팔십칠.
어, 심이.
정답.
와! 나이는?
코기!
현재 나이.
마흔여섯.
와! 어떻게 어떻게 빨리 하셨어요?
아, 아까 칠십사 년생이라고 하셨어요.
오.
야.
계산했어?
아니, 우리 뭐 칠십삼 년생이고.
저도, 저도 딸이 있어요.
아빠 한 번만. 아. 고등학교는?
코기!
오.
울산 중앙고.
중앙고는 맞는데 거기가 달라.
근데 어, 울 우리 아니야.
거기 저, 저.
산은 맞아. 산.
아씨, 서산?
어, 아씨.
코기! 부산.
지금 아니야. 아닌데.
아니야?
모르는구나.
파산.
아무리 그래도 저기
마산.
파산?
마산.
코기! 마산 중앙고.
내가 맞췄다.
아니, 닉네임을 이름을 안 불렀어.
어!
코기를 학교가 있기 때문에 코기.
Yes!
아, 네. 아, 근데 파산.
파산.
야. 야. 맨 처음 코치를 한 곳은?
고등학교 프로팀 아니야. 중학교 때 아니고.
초등학교?
초등학교네.
아니, 대학교.
아, 대학교.
아, 왜 놀래?
<laughs> 잠깐만.
아, 너 왜 놀래, 나?
생각도 못했네.
대학교면 당연히 모교 아니겠어요?
코기! 경기대?
아.
어, 정답이죠.
너 내 호구조사 하고 다니냐?
어. 감독님의 생년월일은?
코기 십일월 팔일.
어? 그 해미언니 생일 아니야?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심이 십이월 팔일.
힘이.
십여.
아니야.
아씨, 십삼 일?
아씨. 아, 몇 월, 몇 월?
십일월, 십일월.
십일월 십삼일.
아니, 저희가 아깝다.
어.
코기 십일월 칠일.
음영양양.
어.
음력!
디, 디테일, 디테일해.
정답.
예!
와, 코기, 와.
와, 현이 머리가 좋네.
네.
어, 뭐야. 야, 너 머리 좋다.
공개하면 됩니다.
꽃볼.
꽃볼펜 있습니다. 와. 와.
예!
장지원.
권민지.
이현.
신인 삼인방
화이팅!
중독 족발 아니야?
족발이라니요! 답을 정해놓고 얘기하죠. <laughs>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이 세 선수.
그만, 야, 이제 나 땀나 지금.
라떼는 말이야. 옛, 옛날 옛날 라떼는 말이야 이거. 예.